이쪽으로. 네, 무대 위로 천천히 올라오세요. 열다섯 분의 참가자분들이 무대 위로 올라오고 계십니다. 네, 끝까지 열다섯 분 다 올라와 주시고요. 우리 조금만 더 이쪽으로 오실까요? 네, 조금만 조금만 이동해 주세요. 네, 시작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오늘 상은 인기상, 동상, 은상, 금상, 대상 이렇게 다섯 개의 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심사가 쉽지 않았습니다. 네. 네. 부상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인기상은 삼십만 원 부상이 주어지고요. 동상은 오십만 원, 은상은 팔십만 원, 금상은 백만 원, 대상은 백오십만 원의 부상이 주어집니다. 어떤 분이 오늘 이 부상과 또 상의 영예를 가져가실지 지금부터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기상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상은, 어, 시상은 김인환님께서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네, 오늘 삼십만 원의 부상과 트로피를 가져가실 인기상의 주인공은요,
그 지금 돈반 뭐, 뭐 상 타는 거 하고는
류계영의 인생을 불러주신 신우혁 참가자님이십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트로피 받으시고요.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십만 원의 부상도 수여됩니다. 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동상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은 가수 홍혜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동상 수상자는 로이킴의 제발을 불러주신 홍영민 참가자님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트로피 받으시고요. 오십만 원의 부상이 수여됩니다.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 무대 가운데 쪽으로 와주시고요.
기쁘신 거 맞죠? 네, 밝은 얼굴로 촬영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은상 수상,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은상은 팔십만 원의 부상이 수여됩니다. 시상은 네, 박종명 심사위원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은상 수상자는 김호중의 천상재회를 불러주신 김동환 참가자님이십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트로피 받으시고요. 네, 팔십만 원의 부상이 수여됩니다. 네, 잠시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어, 트로피가 돌아갔어요. 네, 은상을 수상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금상 시상을 하겠습니다. 시상에는 민형기 심사위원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금상은 백만 원의 부상이 수여됩니다. 금상 수상자는 윤민수의 그리움만 쌓이네 김성훈 참가자님이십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금상을 수상하신 분께는 트로피와 함께 백만 원의 부상이 수여됩니다. 어우, 차비는 충분히 가져가시네요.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대상만 앞두고 있는데요. 우리 김흥군 심사위원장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심사위원장님 심사평 한 말씀 청해 들을 수 있을까요?
뭐 워낙에 그 실력이 출중하신 분들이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정말 머리가 지근지근 아팠습니다. <laughs> 아, 뭐 사실 그 오늘 상을 받으시는 분이나 안 받으시는 분이나 뭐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네, 심사하시느라 정말 정말 오늘 특별히 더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그럼 대상 수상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상 수상자에게는 트로피와 함께 백오십만 원의 부상이 수여됩니다. 대상 수상자는 임영웅의 가슴은 알죠? 서희철 참가자님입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대상을 받으신 서희철 참가자님께는 네, 트로피와 함께 백오십만 원의 부상이 수여되겠습니다. 잠시 사진 촬영.